미스트롯3 빈예서가 굉장한 이슈몰이 중인데요. 이날 선곡했던 모정 무대 영상 유튜브 조회수도 200만 뷰를 기록하면서 현재까지 출연자 중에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대요. 11살 나이의 감성이라곤 믿지 못할 만큼 듣는 이들의 가슴을 애절하게 만드는 목소리와 감정선이 그저 놀라울 따름이었는데요. 마스터 진성 또한 빈예서의 무대를 보고 나서 가슴으로 폭포수 같은 눈물이 흘렀다면서 먹먹한 마음을 전했어요. 정말 감성 천재라고 불릴 만한 무대였는데요. 특히나 빈예서는 부모의 이혼으로 현재 할머니 손에서 키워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엄마 손길 없이도 예의 바르고 착한 성품으로 자라준 모습이라 더욱 대견해 보입니다. 특히 빈예서는 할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방송에서 전했는데요. 빈예서는 트롯 가수가 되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서 돈을 많이 벌면 할머니, 아빠 그리고 엄마를 호강시켜 줄 수 있다고 언급했어요. 그리고요, 멋집 집을 지어서 아빠, 엄마와 한 집에서 다시 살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집을 지어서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옛날처럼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아무래도 어린 나이기도 하고 엄마 아빠의 손길도 필요한 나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재결합을 간절히 바라는 모양이에요. 빈예서의 아빠는 방송에서 딸에게 바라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빈예서 아빠는요, 예서가 충분히 훌륭한 가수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힘든 순간도 많겠지만 잘 이겨내서 예서가 바라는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고, 아버지로서 바램은 예서가 밥 좀 잘 먹으면 좋겠네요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무대에서 예서의 모습을 보곤 너무 앙상한 몸이 걱정을 더하기도 했었죠. 이를 지켜보는 예서의 아빠도 걱정이 많은가 보네요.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그런 구슬픈 음색과 감정들이 폭발적으로 나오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빈예서는 평소에도 아빠한테 어리광을 부리지 않아 마음이 아프다고 말했는데요. 일찍 철이 든 딸을 바라보는 아빠의 마음도 좋지만은 않을 것 같네요. 빈예서의 엄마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서가 엄마가 아닌 양육권이 아빠한테 있는 게 궁금증을 더하고 있어요. 빈예서의 엄마도 미스트롯3을 지켜보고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예서가 계속해서 방송에서도 엄마를 언급하는 걸 보면 부모님이 이혼을 하긴 했지만 이후에도 엄마를 따로 자주 보는 걸로 예상이 되네요. 유명 트롯 가수가 돼서 엄마 아빠와 좋은 집에서 다시 살고 싶다는 예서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길 함께 바라봅니다.